이 아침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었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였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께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이야기는 이제 먼 길 가운데 찾아온 다윗은 하나님의 종 아비멜렉에게 나에게 먹을 것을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때 아비멜렉은 하나님께 드리는 진설병밖에 없다. 그런 가운데 다윗에게 내가 거룩함을 지켰다면 나는 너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진설병을 주겠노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에게 건네주어 다윗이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됩니까? 진설병이 어떤 떡이냐라는 것입니다. 진설병은 거룩한 떡으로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린 다음에는 그 진설병은 율법에 의하면 오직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떡입니다. 분명히 이런 율법의 규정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비멜렉은 그 떡을 다윗에게 주어서 먹게 합니다.
아비멜렉의 행동은 그릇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다윗에게 진설병의 떡을 주면서 율법의 본질적인 뜻을 헤아렸던 것입니다. 율법의 본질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그래서 굶주린 자에게 굶주림을 통해서 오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이들에게 진설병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사랑의 의미가 된다면 율법의 뜻을 바로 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다윗에게 떡을 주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문자적으로만 지키려고 하는 생각 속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늘 성경을 읽을 때 이 본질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본질의 뜻 가운데 서서 오늘 길을 걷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맹목적으로 문자에 얽매여서 문자를 지키는 일에 여러분의 인생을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측면 속에서 하나님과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늘 말씀을 통해서 성찰하고 말씀의 본질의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의 참뜻 안에 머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문자에 얽매이지 말고 본질의 뜻을 헤아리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성찰하면서 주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헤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뜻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